Hi there. 오늘은 피카소를 꿈꾸는 친구를 위한 세 번째 시간이에요. 레슨 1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My Journey, My Life, Do you have a role model? 이라는 제목이죠. 나의 여행, 나의 삶, 그리고 당신은 롤모델을 갖고 있나요? 라는 문장이죠. 네, 단어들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본문 할 건데요. Male, female, male하고 female, FE가 붙으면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란 뜻이에요. Male, male, female, 그리고 merchant, 상인이란 뜻이죠. Merchant. During, 뭐뭐 하는 동안, 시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여름방학 동안 하면 during summer vacation. 조선 dynasty, 조선 dynasty, dynasty라는 말은 왕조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조선 왕조 기간 동안 during 조선 dynasty 이렇게 교과서 본문에 나와 있더라고요. Reason은 이유, 그리고 because 주어 동사, 뭐뭐 때문에 그렇게 하다란 뜻이죠. Earn, 돈 벌다, a lot of money, 많은 돈. Follow, 따르다, challenging spirit, challenging은 도전하다 라는 뜻이에요. 도전하는 challenging spirit, 도전 정신이고요. Sharing mind, sharing은 나누다라는 뜻이죠. 나누는 마음, sharing mind. 그리고 네, 시대라는 뜻하는 단어 ERA 오직 스펠링 3개로 되어 있죠. 발음 어떨까요? 네, 미국식 발음은 era 이거고요. 영국식은 era거든요. 네, era 이렇게 발음하면 되실 거예요. Era, 시대. There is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죠. There is, is니까 뒤에 단수 명사가 와야 돼요. 무엇 무엇이 있다. 그리고 무엇 무엇이 있었다라는 과거형은 is의 과거형 was죠. 그래서 there was 단수 명사, there are 복수 명사일 때는 are를 쓰고요. 있었다라는 과거일 때는 there were를 쓰죠. 무엇 무엇들이 있었다. 꽃이 있다, 뭐 꽃들이 있었다 하면 there were flowers 이렇게 하면 되겠죠. Restrict, restrict, 제한하다는 뜻이에요. Restrict, 제한하다. 명사형 tion이 붙어서 restriction, 제약, 제한 이런 뜻이 있고요. Woman, 네, 앞에서 female 여성이라고 했잖아요. Woman도 여성이라는 뜻인데요. 여성들이라는 복수를 나타낼 때는요. man이 아니라 men이에요. 발음은 women, 발음 조심해 주세요. Women. Act, 행동하다, 행동한다는 명사형은요. Activity가 돼요. 액션도 되지만 activity도 행동, 활동이란 뜻이에요. In addition, 게다가, in addition, 게다가. Lose, lost, lost. 큰 소리로 따라 읽어봐요. Lose, lost, lost. 무엇을 잃다 또는 경기에서 패배하다, 지다 이런 뜻이고요. Parents, 부모님, early, 일찍.
However, 그러나 라는 접속사예요. However, 매우 중요하죠. 그러나 come, came, come, become, became, become, overcome, overcame, overcome. 네, come, came, come의 기본 뜻에서 be, over가 붙었냐 안 붙었냐 차이죠. Come, came, come은 오다고 become, became, become은 되다고요. Overcome은 극복하다예요. 뭔가 over 하면 뛰어넘는 거죠. 그래서 overcome 극복하다, overcame 극복했다. Overcome 과거 분사는 극복된 이렇게 되겠죠. All of 무엇 하면 모든 것이라는 거겠죠. All of 무엇, 모든 것. 그래서 all of her money 그녀의 모든 돈 아니면 all of her wealth 그녀의 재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Difficult는 형용사일 때 어려운, difficulty 명사형이에요. 어려움, difficult, difficulty. 그리고 create 창조하다, creative 창조적인 형용사고요. Creature 창조물이고요. Destiny는 운명이에요. You are my destiny. <laughs> 이거 노래 가사 많이 있죠. 너는 내 운명이야. You are my destiny 할 때 destiny 운명이죠. All by myself 이것도 네, <laughs> 팝송 굉장히 유명한 old pop의 제목인데요. All by myself 스스로 독립적으로 해내겠다 이런 노래였던 것 같아요. All by myself. 그리고 that의 네 가지 기억하고 있죠? That의 네 가지 한 번 더 설명해 볼게요. 1번 접속사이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요. 2번 관계대명사일 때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요. 3번 대명사일 때 그것, 저것을 나타내죠. 그리고 4번 동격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에요. That's not all. 이것에 교과서 본문에 있었던 That's not all, That's not all. 이것의 that은 뭘까요? 네, 3번. <laughs> 그것이라는 것이요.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어. 아니에요. 그것이 전부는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하죠. Fortune, 명사형으로 행운이고요. 재산이란 뜻도 있어요. 이제 운이 좋으면 재산이 <laughs> 많이 생기겠죠? Unfortune은 불행이란 뜻이에요. Unfortune, 불행. 그리고 fortunate, 행운의, 그리고 unfortunate 하면 불행한 이란 뜻이겠죠? 그리고 fortunately, 다행히 부사가 되고요. Unfortunately, 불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fortune, fortunate, fortunately, 그리고 unfortune, unfortunate, unfortunately 이렇게 반대말 함께 연결해서 외우면 좋아요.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함께 비슷한 것들끼리 연관지어서 외우거나 또 헷갈리는 아이들은 모아 모아서 함께 외우면 좋죠. Willingly, 기꺼이, 자발적으로 라는 뜻이고요. Donate는 기부하다, donation 기부인데요. 네, 이 단어 외울 때 이렇게 외웠어요. 돈 좀 내세요. Donation, 돈 내세요. Donate, 기부하다. Donation, 기부. 네, 이렇게 기부 좀 해주세요 라는 게 돈을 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donate, donation, 기부하다, 기부.
Almost 거의, wealth 재산, starve 굶주리다, neighbor 이웃, example 예시, noblesse oblige. 네, nobles는 귀족이고요. oblige는 의무로 하다라는 뜻이고요. Obligation, oblige의 명사형은요, obligation, 의무라는 뜻이에요. Respect, 나 그 사람 정말 respect해 이런 말 하는데요. Respect, 존경하다라는 뜻이에요. Way of life, 삶의 방식, whatever, 무엇이든지 라는 뜻이고요. Job, 직업이죠. Try to 동사 원형, try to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기 위해 애쓰다, 노력하다라는 뜻이에요. Obstacle, obstacle은 장애물이에요. 앞에서 태클을 거는 것, obstacle, <laughs> 네, obstacle, 장애물. 너 왜 자꾸 태클 걸고 그래? 막 이런 말 하죠. Around는 주위를 둘러싼 이런 뜻이고요. Rather than은 뭐뭐 하기보다는 이란 뜻이고, complain 불평하다, 불평 이런 뜻이에요. Complain, complain 걸다 이런 말 하죠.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 네, 요번 1과에서 정말 중요한 서술형에 나올 만한 grammar point죠. 분사구문, 뭔가 있어 보이는 제목이지만 분사, 현재 분사 ing에서 온 제목이에요. 접속사와 주어를 생략해서 간결하게 만드는 그런 문장 구조이고요. 그야말로 우리는 문장을 간결하게 하기 위한 장치인데 친구들이 시험에 나오면 어려워하더라고요. 절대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냥 간결하게 하기 위한 장치니까요. 만드는 방법 첫 번째 단계 뭔가요? 접속사를 생략해요. 접속사를 없애주는 거예요. 주어도 없애줘요. 그런데 만약 주어가 다르면 남겨야 돼요. 동사는 뭘로 바꾸냐? ing로 바꾼다. 이게 전부예요, 사실. 1, 2, 3단계 이게 전부인데요. 부정문이 있을 수 있죠. 부정문에는 not을 앞에 살짝 붙이면 돼요. Not ing 형태고요. Being과 having been은 생략한다. 이건 현재 진행형이거나 현재 완료 진행형이 있었을 때 앞에 being, having been 이거는 의미를 나타낸 게 아니라 문법적인 장치 단어죠. 그래서 생략해도 의미가 통하기 때문에 다 생략을 해버리는 거예요. 매우 간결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 알겠나요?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를 ing로 만든다. 부정문일 때 not 붙인다. 이 정도만 알면 돼요. 한번 예문으로 볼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문장이고요. 우리가 분사구문 하면 항상 기억할 것, 간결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과 접속사와 주어를 없앱니다 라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동사는 분사로 만드는 거죠. After she made a large fortune 이라는 문장이 나왔어요. She willing, 문장이 굉장히 길죠. 그녀가 she made a large fortune.
커다란 재산을, 커다란 부를 만든 다음에 그녀는, 그래서 she 또 나오고 she 또 나오죠. she가 두 번이나 나오니까 그냥 하나는 생략해도 되겠다라고 해서 없애는 거예요. 그러면 생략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해서 made를 ing로 바꾸죠. made의 원형 make죠. making으로 바꾸고요. after는 원래 생략을 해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살려둘 수도 있어요. 이렇게 살려두는 경우는요. 언제냐면요. 짜잔. 네. 살려두는 경우에는 강조하고 싶을 때 살려둬요. 좀 강조하고 싶다. 근데 대체로 이렇게 봐볼까요? Waiting for 앞에 접속사 주어 다 사라졌어요. 이게 원칙이고요. 또 이걸 거꾸로 접속사 주어 동사를 부활시킬 수도 있어요. 아니, 기껏 죽일 땐 언제고 또 살려준단 말이야? 네, 그게 서술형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시제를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while 접속사 살려주고 she 얘를 보면 되죠. She하고 똑같았기 때문에 죽였던 거니까 she 다시 써주고요. 그런 다음에 waiting, waiting이라는 현재 분사를 보고 동사를 생각해야 되는데요. 일단 wait라는 건 맞을 텐데 시제를 조심해야 돼요. 봤더니 answered 과거 시제죠. 앞에 살짝 힌트를 봤어요. answered 과거죠. 그러니까 이 시제도 waited 과거로 바꿔주는 거예요. 네, 더 많은 문제로 연습해 볼게요. 오늘은 본문에 나와 있는 것만 살펴봤어요. 네, 하나 더 볼게요. As I read, 원래 네, 이게 접속사 지우고 I 지우고 read를 뭘로 바꾸죠? reading, ing로 바꾸죠. 그래서 본문에서 reading his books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어떻게 할 수도 있다고요? 네, 반대로 또 살릴 때 하는 방법, 부활시킬 때도 알아둬야겠죠? 네, 해리부터 읽어볼게요. 오늘은 해리가 자신의 role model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예요. 네, 발음 정확하게 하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My role model, 나의 롤 모델은 김만덕, 김만덕이에요. My role model is 김만덕, a female, 여잔데요. Female merchant, 여성 상인이에요. During the Joseon Dynasty, 네, 조선 왕조 기간 동안 일했던 그런 여자 상인인가 봐요. The reason, 이유인데요. 어떤 이유인지 설명 궁금하죠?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냐면요. She's my role model. 그녀가 나의 롤모델인 이유는요. Is 무엇인가요? Not because 때문은 아니에요. Not because 때문은 아니다겠죠? 그녀가, 그녀 누구죠? 김만덕이죠. Earned, earn은 돈 벌다예요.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벌었기 때문은 아니고요. I want to follow, I wanna follow. 그녀를 어떻게 하고 싶나요? Follow, 따르고 싶었어요. 그녀의 challenging spirit and sharing mind.
도전 정신과 sharing mind, 나누려는 마음을 본받고 싶었대요. 우리가 I want to follow 이렇게 발음하지 않고요. 실제로 I wanna follow, I wanna follow, want to를 wanna라고 발음해 줘야 돼요. 아, 그거 너무 어색해요 하지 말고요. I wanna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꼭이요. 그 다음 문장 볼까요? During, 뭐뭐하는, during 조선 Dynasty 나왔는데 이번에는 during her era, 그녀의 era, 그녀의 시대 동안에요. There were, there is, there are, there was, there are. 이거 기억나죠? 무엇 무엇이 있었다. Many restrictions, 많은 제약들이 있었어요. 무엇에 제약이 있었나요? On, 전치사 on을 쓰는 거 조심해 주세요. Women, 여성들의 activities, 여성들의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었어요. 네, 조선시대 그랬죠? 조선시대의 네, 사회 법칙은 이거였어요. 남존여비. <laughs> 어때? 무시무시한 말이죠? 남자는 존중하고 남존, 존중할 때 존이죠. 여자는 비하한다. <laughs> 네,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어요. 남자가 더 중요했고요. 여자는 그만큼 인정받지 못했던 시대죠. In addition, 게다가 라는 뜻이에요. In addition, 게다가 꼭 기억해 두세요. In addition, 게다가 she lost, 그녀는 her parents, 부모님을 lost, 잃었어요. Early in life, 오, 인생 초기에, 일찍이. 네, 나이 어릴 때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너무 고생스럽죠. 부모님이 네, 여러 가지 도움을 주셔야 되는데요. However, 네, however가 나온 문장은 매우 주의 집중해서 봐야 돼요. 수능에서 however가 나오면 이건 답이 되는 문장이거든요. 답이 되는 문장이기 때문에 꼭꼭꼭 잘 읽어봐야 돼요. She overcame all of her difficulties. 그녀는 극복했어요. 뭘 극복했나요? All of her difficulties. 그녀의 모든 어려움들 극복했고요. 그리고 created. 또 만들어냈네요. 그녀의 her own destiny. 그녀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냈어요. 와우, 멋지네요. 그것도 조선시대예요. As a, as는 뭐뭐로서, 뭐뭐로서라는 자격이나 역할을 나타내죠. As a merchant, 상인으로서요. All by myself, all by myself 이런 노래 가사도 있죠. 그녀가 주인공이니까 she니까 all by herself가 되겠네요. All by herself. 네, 그래서 all by herself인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that's not all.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고요. After making. After making 이거 분사 구문이죠. After making.
원래는 after she made 겠죠? After she made a large fortune을 굉장히 많은 재산을 만든 후에 그녀는 willingly 기꺼이 donate 기부를 했어요. Almost of all. Almost all of 거의 모든 재산을요. 누구를 위해서요? 누구에게요? Her starving neighbor 굶주리는 이웃들에게요. 정말 놀랍죠? 단지 이웃을 위해서 자기 재산의 대부분을 쓸 수 있다니 너무 놀랍죠? I think that, I think 다음에 that이 생략돼 있는데요. 접속사 that이요. I think that 나는 생각합니다. 생각한 내용이 길죠. 그래서 접속사 that이 필요해요. 주어 동사가 와야 되니까요. I think that she was a true example. 그녀가 진정한 표본이다. 사례다. Example, 사례죠. 예시이다. Noblesse oblige. Noblesse oblige는 네, 귀족들이 가진 책임. 이제 부자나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 부유한 사람들이 이제 의무감을 가지고 이제 가난한 어려운 이웃을 돕는 그런 걸 noblesse oblige라고 하는데요. 네, 그거의 진정한 사례다. I really 나는 진심으로 진짜로 respect, respect이 뭐였죠? 존경합니다. Her way of life, 그녀의 삶의 방식을요. 와, 돈 많이 버는 능력자인 것도 본받을만 하지만 네, 그 많은 돈을 이웃을 위해서 썼다는 점 또 본받을만 하겠네요. 다음 문장. Whatever job, 무슨 직업이든지 I have in the future. 내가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갖든지 간에요. I'll try to 뭐 하기 위해 애쓸 건가요? Overcome, 극복하기 위해서 애쓸 거예요. Obstacle, 앞에서 태클 거는 거 뭐죠? 장애물. Obstacle을 장애물을 극복할 거예요. Around me, 나를 둘러싸고 있는 장애물이요. 뭐 하는 것보다요? Complain about them. Them은 앞에 있는 obstacle을 가리키죠. 장애물에 대해서 complain하고 막 불평하는 대신에 와, 그걸 극복, overcome 한대요. Above all, 결국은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도 답이 되는 핵심 문장이죠. I wanna be, I wanna 라고 읽어주세요. I wanna be a person. 나는 like 김만덕, 김만덕과 같은 사람이 되길 원해요. 김만덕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Who shared, 나누었어요. What she had with others. 그녀가 갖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었어요. 여기에서 share 보이나요? Share A with B. Share A with B. 네. A가 what she had고요. B는 others예요. 네, A와 B, A와 B를 나누다, 공유하다라는 표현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지금까지 문장 하나하나 살펴봤는데요. 지금 Read After Me 시간에는요, 정확한 발음으로 또박또박 교과서 본문을 읽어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네, 제가 좀 오늘 천천히 읽을게요. 주의해서 잘 듣고 Read after me, speak loudly, 큰 소리로 따라 해봐야 해요. 네, 한 번에 어려우면 다시 듣기를 해서 꼭 열심히 연습해줘야 해요. Are you ready? Go! Harry. My role model is Kim Man-deok, a female merchant during the Joseon Dynasty. The reason she's my role model is not because she earned a lot of money. I wanna follow her challenging spirit and sharing mind. During her era, there were many restrictions on women's activities. In addition, she lost her parents early in life. However, she overcame all of her difficulties and created her own destiny as a merchant all by herself. That's not all. After making a large fortune, she willingly donated almost all of her health to her starving neighbors. I think she was a true example of noblesse oblige. I really respect her way of life. Whatever job I have in the future, I'll try to overcome the obstacles around me rather than complain about them. Above all, I want to be a person like Kim Man-deok, who shared what she had with others. 네, 오늘 단어와 문장들 그리고 Read After Me까지 해봤는데요. 네, 분량이 많지는 않지만 꼼꼼히 하나하나 보다 보니까 네, 많은 것처럼 느껴지네요. 여러 번 큰 소리로 따라하고 반복하는 거 매우 중요해요. Thank you for listening. Catch you later. 그럼 다음 시간 1과 본문 네 번째 시간 민준이의 롤 모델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See you. Bye bye.